어, 트린다미어 대 일라오이네요. 저 트린다미어 개 힘들 것 같은데? 라인전 워낙에 약한 애라 트린다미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개포터라. 어저께 내 재밌겠는데. 정글이 쉔이었네요? 얘네는 집공 트페야. 에이디 트페인가 보다, 트페가. bottom gank을 좀 많이 가야겠네. 얘 둘 다 이동기가 하나도 없네. 불 뽑으면 그대로 다 맞겠네요. 제라스 궁도 있고 이즈 궁도 있고. 이거 잘하면 그냥 갱 가면 잘 따겠는데 육 렙 이후에?
미니언들이 생
뽕알 두 개에 사 포션이네. 와, 버티겠다 이건 그냥 완전히. 쉔이면 jungling 느리잖아. 카정 올 것 같지도 않고. 이거 먹고 가자. 쉔으로 정글이 되긴 되나? 되긴 될 텐데 엄청 느릴 것 같은데. 뭐 패시브 공속 증가도 안 되잖아요. Q 강화가 안 되잖아 애초에. 그쵸, 느리죠. 이게 Q가 강화를 시켜야 센 건데 챔피언 상대 챔피언 맞춰가지고. 이번에 쉔 버프 먹은 것도 사실 그 챔피언 통과해야지 그게 세진 거던데 보니까 Q로 상대방 챔피언 적중시켰을 때 그때 데미지 세진 거지. 그 이거 아니면은 세진 게 없던데. 와, 어, 정글 되게 빠르다. 쉔은 무조건 상대방 챔피언을 통과시켜야 돼요. 굳이 쉔 정글 할 이유가 없는데. 이제 도벽운? 어, 뭐야, 돈 세 개! <laughs> 야, 쟤 뭐야? 지렸다. top갱을 지금 한번 찔러줄까요? 한번? 살짝? 일라오이 육 렙 전에 한번 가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촉수만 잘 피하면서 촉촉 촉촉. 촉수만 안 닿게 촉 촉 촉. 촉수 한 대도 안 맞았다. <laughs> 촉수 한 대도 안 맞았다. 육 렙 전에는 사실 좀 딸만해요. 육 렙 이후에는 갑자기 땅 찍어가지고 이렇게 피하면서 잡는 게 안 돼. 트리는 그래도 최대한 잘해줬는데 육 레벨을 빨리 찍어야 이제 또 갱을 제대로 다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top은 별로 가고 싶지가 않아요. 어... 아, 나 육 레벨 아닌데. 아이고. 아, 육 레벨이기만 해도 잡았는데. 바위게가 있을까요? 밑에 게? 뿌려보고 가자. 있다. 오케이. 야, 백오십 원이야? 야, 이거, 이거면 집에 갈 수가 없지. 백 원 남았네, 백 원. 룸메가 백 원 남았네. 아, bottom gank 타이밍인데. 정글 좀 너무 많이 들었어요. 이제 bottom 가야겠다. 미드를 가도 괜찮아요. 아, 안 돼! 내 어시스트! 내 궁극기 어떻게 열심히 모은 건데. 안 돼! 궁 다시 모아야 돼! <laughs> 아, 이거 누구 때리지, 이거? 아칼리가 mid bottom했구나. 나 여기 내가 미드 밀자. 쉔 top 갔다. 잘하면 포탑골드도 먹겠는데. 까비. 오! 하지만 아칼리가 반응 못했고요. 잘 가시게. <laughs> <laughs> 아칼리가 반응을 못 해버렸어. 잘 파이어! 잘가! 야, 쉔 진짜 멋있었다. 나도 반응 못했잖아. 와, 아칼리도 몰랐어. 세상에. 쉔이 아칼리 욕 존나 하겠다. <laughs> 왜 안 들어오냐고 욕 졸라 하겠다. <laughs> 점멸 날리고 두 명 죽었어요. 개씹 손해죠. 볼 수 있는 손해란 다 봤어요 지금. 이간 짓고 오케이. 아칼리 키키 반응 개느리네 키키. <laughs> 저도 몰랐어요. 지금 여기서 bottom 가면은 딱 공 타겠는데요? 와. 야, 결국 십일 분 오십팔 초에 딱 깼네. 와, 되게 빨리 깼네. 어허. 와, 쟤 뭐야, 피! 진짜 죽을 뻔. 빨리 깨버리자. 파이어! 은근슬쩍 씨에스 냠냠. 그렇지. 우리도 깨버려. 그래서 욕 먹을까 그럴까? 근데 용 이거 지금 불안한데 우리가 한 명 없는데 오히려. 쟤네 모른다. 모른다 모른다. 쉬바나는 욕 먹으면 좋죠? 쉬바나 패시브 욕 먹으면 세지는 거니까. 각맞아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음, 약해 약해. 어, 쟤 나 보고도 앞으로 가? 일단 나는 튀어요. 저는 튈게요. 야, 너까지 점멸 쓸 필요는 없었는데. 내가 이래서 제가 top갱을 가고 싶지 않다고 한 거였어요. 시간 낭비예요 사실 이거 가면은. 내 궁 낭비, 시간 낭비 개쩔어. 까딱하면 내 따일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궁이 없어. 이제 이길만해. 어, 궁 없잖아 이제. 그치? 궁 없으면 이길만해요. 야, 이거 쏘나버리고 튄다 얘. 아니네? <laughs> 삼, 이, 일. 야, 내 건데 이 자식아 이거. 이 쌍도덕이 없 쌍도덕이. 야, 쏘나버리고 튀는 거 봐. 야. 자, 또 채웁시다. 이제 때리면은 이 차네요. 매초는 일 점 오. 이런 궁이 훨씬 빨리 차겠죠? 좋아, bottom 이 차까지 순삭. 야, 내셔 없는데도 평타들이 은근 나온다. 내셔 다음 모렐로 각. 난 조냐 생각했었는데 원래 제 일라오이 때문에 조냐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때 딱 초시계 딱 켜주고 잠깐 어그로 끌었다가 오케이. 좋아. 이득 봤죠 또? 와우. 실 어마무시해. 딱 초시계 딱 잘 써먹었다. 그렇지. 아칼리까지 따버려. 용 먹자. 용 같이 먹자. 이거 내가 먹어야지 차는 거 아닌가 패시브 이거? 상관없나? 이거 만약에 쉬바나가 top에 있고 우리 팀끼리 용 먹으면 어떻게 돼요? 상관없어요? 그냥 아군이 먹기만 해도 되는 거구나. 궁도 돌았어요? 궁 또 돌았어요? 얘네들 이제 안 무서운데 이런 애들 이제 구 레벨이야. 막 달려들게요 그냥.
In their tongue is Dovahkiin, Dragonborn.
일로 올 것 같거든요?
와! <laughs> 도바킨! 도바킨! 나나나나나나. <laughs> I am Dragonborn 포스로타! 졸라 세다. 야, 이거 뭐야? 아니, 내가 그게 뭐 딱히 잘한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세지? 약간 마, 미쳤는데 딜이? 내가 상승한 거 이외의 딜이 나와. 아, 성장한 거 이외에. 천오백 원 존야도 나와. 좀 있으면 이제. 나이스! 이제 우리 팀도 되게 세. 넌 내가 궁 안 써도 되겠다. 그치? 에컬리? 싹! 타워 밉시다 이거. 이 한방 poking. 그렇지. 여기도 poking 되거든요 이제. 세가지고. 빼자. 그렇지. 방금 소나 피 많이 달았네. 정글 돕시다. 아, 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별로 별로 위험하지가 않은데? 그냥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지 않아요? 별로 안 위험해. 그렇죠. 별로 조냐가 아까 이니시 한번 걸 때 써먹긴 했는데 굳이 내가 이니시 안 걸어도 될 것 같거든. 지금 게임 보면은 굳이 안 가고 그냥 뭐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모렐로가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데 너무 과잉 아닐까? <laughs> 굳이? 굳이 조냐를 갈 이유가 있을까? 조냐는 쟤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아니라? 바로 가자. 바로 가자. 일로 오세요 여러분. 야 잠깐만, 일라오이가 왔는데 어떡하지? 빨리 궁 채워야겠네 나 이거. 야, 나 끌렸다 나 끌렸다. 전멸로 튀어야겠다 이거. 안 그러면 바로한테 죽어요. 아, 촉수 뭐야! 이런 제기랄! 아, 일라오이 천원 먹은 거 아니야 그럼 이거? 맞네. 씨발, 바론 딜이 너무 많이 늘었다. 나 지금 제약골 아직도, 야, 나 아직도 육백오십 원 또 있어. 이거 조냐 가는 게 맞았을까? 아, 역시 일라오이 어떡해. 십 개물이야. 삼육인데. 이거나 드세요. 아, 피 안 달어 쟤. 오, nice. Fire! 빠르게 달려가서, 아, 까비. 야, 이제 바로 가자. 진짜 가자, 이번에. 이번에 진짜 가보자. 난 잘하는데 bottom 왜 지금. 잘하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, 그렇게. 쉔 정글로 잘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, 정글 자체가 꾸려서. 공 또 돌았어요, 벌써. 어, 미드 참 맛있어 보이는 조각쟁이가 있네. 너네 이거 잡을 수 있니? 이거 바론 버프 주면 이거 잡을 수 있니, 너네가 이거? <laughs> 바론 버프 주면 먹어, 얘네? 못 먹을 것 같은데, 얘네가? 피 안 달아? <laughs> 못 먹을 것 같아. 얘네 한참 걸릴 것 같아, 먹는데. 계속 밀려, 이거 봐. <laughs> 끝까지 밀리잖아. 봐! 잠깐 살짝 빠졌다가 파이어! 가지고요. 뭘 자꾸 인형을 만드세요, 자꾸. 궁 삼 레벨 찍었어요. 파이어! 아, 궁 끝났어. 변신이 끝났어. 형상변환자. 나이스! 이제 궁 삼 레벨이라서 가만히 있어도 이제 궁이 차네요. 너 잘하면 이거 먹고 죽겠다, 야. 야! 카타! 그렇지! 근데 너 이제 어떡해? 어? 저기 또 들어가?
야! 마무리. 좋아. 쏙? Bottom 노빈다. 야, 삼억제기야? 야, 너무 처, 처절하다. 삼억제기. 오, 야, 삼억제기. 야, 요거, 야, 요거. 요거, 요거. 삼억제기 타워까지 밀어버릴까? 여기서 다 poking해야지, 그냥 여기서. 파이어! 파이어! <laughs> 와, 석 잘 쌓인다. 빨리, 빨리 평타 때려서 궁 채워. 궁 채워. 파이어! 오, 파이어! <laughs> 포스로타! 개세네. 정글만 무난하게 돌면은 왕기는 확정돼 있네요, 거의. 얘는 그냥 정글만 돌면 왕기하게 돼 있네. 개세다. 어, 딜량 그래도 이제 잘 넣었네, poking 딜. 제가 이 등이고요. 십사 킬 일 대 사 어시야. 와, 아까 그 바론에서 그거 촉수 못 박아가 죽은 거. 아, 별 말씀을요. 님도 잘하셨어요. 저만 잘한 거 아닌데요, 뭐. 아무도 칭찬을 안 해준다, 진짜. 명예 하나 줬다. 진짜 한 번만 그런 거 들어보고 싶다. 쉬바나님 버스 감사해요 이런 거, 캐리 감사해요 이런 거 어, 들어본 적이 없어. 진짜 거의 한 이 년 동안 못 들어본 것 같아. 근 이 년 동안 들어본 적이 없어.